기담을 측정하는 춘직으로 달성위가 선왕에게 고한 이야기를 얘기하다. 안상사 아무개는 순흥 사람이다. 이웃의 나이 어리고 예쁜 눈을 가진 여자 무당이 살았는데 취하려 하였으나 응하지 않았고 간통하려 하였으나 방법이 없었다. 어느 날 저녁에는 마음의 병이 났다고 거짓을 부려 마치 아픈 것처럼 꾸며 자기 아내에게 말했다. 증세가 위중하니 여자 무당을 정해와 잔식법을 해보아야 할 듯하오. 그의 아내는 이 말을 믿고 무당을 불렀다. 무당이 도착하여 그의 옆에 앉아 가슴을 안마하며 장차 잔식을 시도하려 하자 안상사가 손으로 가만히 아래치마를 끌어당겼다. 그러자 무당이 말했다. 빨리 놓아주십시오. 그렇지 않으면 좋지 않은 일이 일어날 것입니다. 무당이 그 후 두세 번 더 말하자 그의 아내는 귀신이 놓아주지 않아 지금 마음의 병이 났다고 여기고 기도하며 말했다. 원하옵나이다. 놓아주십시오. 놓아주십시오. 그래도 안상사는 더욱 세게 치마를 붙들었다. 그러자 무당은 빠져나갈 수 없고 또 그의 마음을 움직일 수도 없음을 알고선 그의 아내에게 거짓으로 말했다. 적소두 한 되, 명미 몇 되, 명포 몇 자를 가져오십시오. 무당은 그의 아내가 가져오는 즉시 작은 쟁반에 담아 병자의 몸 옆에 두고 거짓으로 기도하는 척했다. 그 후 그의 아내에게 도로 주며 말했다. 이 쟁반을 가지고 동쪽으로 50보를 가서 쟁반을 받들고 삼칠배를 하여 귀신을 보내야 합니다. 그의 아내는 쟁반을 받들고 대문을 나갔다. 그 이후의 일은 안상사가 아무에게도 말하지 않아 전하지 않는다. 그는 무당이 떠나자 다시 살아났다. 그의 아내는 끝내 그 상황의 의미를 깨닫지 못하고 무당에게 후한 대접을 하여 보냈다. 선왕께서는 병오년부터 낮에 기분이 좋지 않아 반드시 밤에 잠을 잘 때 피곤해했다. 이때 달성위가 시주하고 있었는데 그는 일찍이 영남에서 안상사의 일을 들어 알고 있었다.
그가 대궐에서 이 일을 선왕께 진달하자 선왕께서는 크게 웃으시고 조금 지나 밤새도록 잠을 주무시지 못하셨다. 그 후 사람들은 이 일을 기담을 측정하는 준칙으로 삼게 되었다. 구성, 나그네의 구석구석 여행. 낭독, 글 읽어주는 고지혜. 들어주셔서 고맙습니다.